안녕하세요. 지유명차 영종점입니다. 오늘은 보이차 즐기기 두 번째 시간, 보이차의 언어적 유래와 보이차 구매 시 살펴보아야 할 것, 그리고 보이차의 수명과 보이차 보관에 대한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보이차의 고향인 구름의 남쪽 운남, 운남성에서는 수많은 소수민족들이 삽니다. 그중 하니족이라고 불리는 소수민족이 있는데요. 포랑산 꺼짜오를 만드는 양유화 공방의 양유화님은 하니족 지파 중 하나인 애니족입니다. 그들의 언어로 보이를 물어보면 푸레라고 하는데요. 풀어보자면 이렇습니다. 푸는 덩어리 짓다, 레는 차를 뜻하죠. 쉽게 말해 푸레는 뭉쳐놓은 차, 떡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병차, 원차가 이 보이의 언어적 의미와 가장 가깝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떡차로 만들어서 두었다가 마시는 보이차의 발효 수명은 어떻게 될까요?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보통 생차는 한 갑자인 60년, 숙차는 40년 정도입니다. 그리고 만들어진 후 보통 생차는 12년 이상, 숙차는 5년 이상이 되어야 후 발효차로서 음용이 가능한 보이차의 나이가 된답니다. 그럼 시간예술, 공간예술인 보이차는 어떻게 보관할까요? 먼저 보관 시 유의사항입니다. 첫 번째는 냄새가 많이 나는 곳은 피해주세요. 요리 시 나는 냄새 정도는 어느 정도 괜찮습니다만 향수나 방향제 냄새는 차가 냄새를 흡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습기는 화장실 정도의 습기가 아니라면 괜찮습니다. 우리나라는 대부분 아파트에 거주하시는데요. 생각보다 건조한 환경이랍니다. 세 번째로는 서랍이나 장, 밀폐용기 보관은 피해주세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직사광선과 바닥 보관은 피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생각보다 이런 분들 많이 봤습니다. 냉장고, 냉동실 보관은 절대 안 됩니다.
집안에서 가장 손쉽게 보관할 수 있는 장소는 어딜까요? 바로 책장이랍니다. 책장에 차를 차곡차곡 쌓아두시는 거죠. 물론 차를 드시는 분들 중에서는 집안을 차방으로 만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대부분 차 전용 선반을 쌓아두시거나 차통을 구비해서 보관하시기도 하시지요. 마지막으로 보이차 구입 시 체크해야 할 사항입니다. 가장 확실하고 중요한 건 바로 정식 수입 여부입니다. 식약처 검사 및 통관을 한 차를 사십시오. 두 번째는 시음 시 몸에서 느껴지는 반응과 그리고 다 우리고 난 뒤에 차의 엽저를 확인하는 일인데요. 먼저 차를 이렇게 한 잔, 두 잔, 6, 7잔 정도 드시고요. 등줄기가 훈훈해지는지 그리고 아랫배가 따뜻해지는지 체크를 해보십시오. 또한 다 우리고 난 뒤에 엽전은 얼마나 탄력성이 좋고 잘 살아있는지 뭉개지지 않는지도 꼭 체크해 보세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은 보이차의 이로운 점에 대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환절기 아침 저녁으로 따뜻한 보이차 드시고요. 내 몸에 따뜻한 온기를 채워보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